음, 예. 아, 고속도로를 한참 달리다가 키르기스탄 가는 도로를 달리다가 어, 이 능선이 너무 또 아름다워서 잠시 이렇게 에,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그 시작을 합니다. 아, 이게 <clears throat> 목초지입니다. 목초지고요. 어, 양이나 말, 소가 이걸 저기 먹게 되는데 지금 보면 이 그라스 종류들은 다 말랐습니다. 완전히 바삭 말랐고요. 어, 이 쑥만 유일하게 어, 이렇게 그 파란 상태로 있습니다. 어느 지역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올 때마다 생각하는 게 그 우리 그 환웅 그 다, 당문왕검에 나오는 그 뭐죠? 음, 호랑이와 어, 곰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야, 이 지역이 그 대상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태, 태백이라는 그 산도 마찬가지로 태백산이라고 그랬는데, 아, 여기가 정말 그 산들이 다 태백준봉처럼 하얀 머리에 눈이 쌓여 있지 않습니까? 음, 그러니까 여기, 아, 보세요. 이게, 어, 여기 이런 곳에는 지금 저 파란 데는 오아시스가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저기는 물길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주로 주기에 살고 주거 공간이 절로 돼 있고, 여기는 이제 주로, 어, 목축이나 아니면 저런 쪽은 그 밀, 밀 재배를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밀 재배가 아, 한번 뿌려놓고 가을에 그러면 그 눈이 쌓인 다음에 그게 봄에 녹으면서 땅 속으로 물이 천천히 스며들어갔다가 밀을 딱 익힐 정도의 기간 동안에만 물이 공급되고 그 이후에는 바싹 말르는 그런 어, 형태가 됩니다. 아, 보세요, 진짜. 야, 이게 제가 실시간 이걸 좀 잘 안 해봐서 그 뭐라고 그럴까요? 음, 이게 저기 가로로 해야 되는데 지금 세로로 찍고 있습니다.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. 어, 이 쑥하고 어, 그 여기 조금 남은 게 스티파입니다. 아, 우리가 알고 있는 털수염풀 스티파하고 좀 다르게 이거는 조금 그 술이 좀 큰데 얘들도 건조에 의해서 완전히 피지 못하고요. 이렇게 나오다가 어, 마르는데 그래도 종자는 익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수가 돼야 되는데, 이것도 정상적인 건 아닌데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수가 돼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에, 건조가 와버리니까 피면서 말라버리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. 아, 보십시오. 혹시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다. 이 화질이 에, 일전에 내가 한 걸 보니까 음, 그 잘 안 나오던데, 에, 고정해서 이렇게 있으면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간에 지금 아, 보세요. 지금 능선이 얼마나 부드럽고 어, 아름답습니까? 이 능선이, 이런 토양들은 다 모래 땅입니다. 그러니까 저 우리가 이게 바다가 융기했다고 하면 그 뻘땅 바다에, 그러니까 육지에서 바다로 흘러갔던 그 토양들이 쌓여서 쌓여 쌓여서 만들어진 그런 그 뭐야 자리인데, 이게 에, 그 지구가 그 판과 판이 맞으면서 저기 중앙 그 천산산맥을 만들어냈고, 그 밑에 있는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아주 그 백 미터, 이백 미터 파도 그 뭐야 저기 흙만 나오는, 어 간혹 또 둥근 돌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예전 지역에 하류나 강 하류나 이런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이 산도 저 끝에 산맥이 탁 치서 오른 데는 그 아랫부분에 있던 것들이, 그러니까 암석층이 치받아 올라와서 그렇게 된 거고, 나머지는 이렇게 땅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아, 정말 광야죠. 예. 아, 이게 참 혼자 보기 정말 아까운데요. 아, 야, 이게 음, 그 바람하고, 아, 지금은 여기가 해가 지금 구름에 의해서 가려졌습니다. 저기 하얗게 보이는 데가, 멀리 저기 보이는 데는 아주 햇볕이 쨍쨍한 거고요. 어, 지금 마침 제가 서 있는데 여기는 어, 그늘이 져 있잖아요. 이 위에 구름이 이게 에, 저를 이렇게 해줘, 이 구름만 나오면 이렇게 시원합니다. 지금 바람도 불고 있고요. 예.
야, 저기 새, 아, 또 이제 해가 벌써 나왔습니다. 음. 어, 오늘까지, 어제까지 알마티에 있다가 이제 오늘은 비슈케크로 넘어가고 있는 중간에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와서 어, 이렇게 그 너무 그 땅이 예뻐서, 광활한 그 땅이 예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가고자 합니다. 아, 아, 여기 정보를 올리시는 분, 아, 정보가 <laughs> 잘못, 아, 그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 식물적으로 보면, 어, 이 쑥이, 이 쑥만 있다. 특히나 또 여기는, 음, 우리는 산에 가면 그 부추가 많지 않은데요. 여기는, 음, 산에 지금 이렇게 말라 있는 산에 그 유일하게 군락을 이루는 것들이 알리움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유추한 겁니다. <laughs> 예, 양해, 양해 바랍니다. 예. 음. 이렇게 해가 나면 금방 등줄기에 에, 땀이 흥건하게 내리죠. 예. 자, 이제 다음번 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